히브리서 13장 9절부터 17절까지 함께 교독합니다. 여러 가지 다른 교훈에 끌리지 말라. 마음은 은혜로서 굳게 함이 아름답고 음식으로서 할 것이 아니니 음식으로 말미암아 행한 자는 유익을 얻지 못하였느니라.
너희는 주관이 있는데 장막에서 섬기는 자들을 죄를 위하여 잡아먹을 벌하지 못하니.
이는 죄를 위한 짐승의 피는 대제사장이 가지고 성소에 들어가고 그 육체는 영문 밖에서 불사름이라.
그러므로 예수도 자기 피로써 백성을 거룩하게 하려고 성문 밖에서 고난을 받으셨느니라.
그런즉 우리도 그의 치욕을 짊어지고 영문 밖으로 그에게 나아가자.
우리가 예수님 영광 구성이 없으므로 장차 올 것을 찬양하니.
그러므로 우리는 예수로 말미암아 항상 찬송의 제사를 하나님께 드리자. 이는 그 이름을 증언하는 입술의 열매니라.
오직 서른 형제와 서로 간에 주의하지 말라. 하나님이 맡으신 자들과
같이 읽습니다. 너희를 인도하는 자들에게 순종하고 복종하라. 그들은 너희 영혼을 위하여 경성하기를 자신들이 청산할 자인 것 같이 하느니라. 그들로 하여금 즐거움으로 이것을 하게 하고 근심으로 하게 하지 말라. 그렇지 않으면 너희에게 유익이 없느니라. 아멘. 오늘 이 새벽에는 그리스도인 영문 밖으로 나아가는 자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우리 같이 따라합니다. 그리스도인 영문 밖으로 나아가는 자. 지난주 토요일이었습니다. 지난주 토요일에 제자반 우리 작년 제자반이랑 함께 고기를 같이 먹기로 했거든요. 그래서 제가 장을 보러 이 마트에 토요일 날 갔는데, 제가 이제 한참 장을 보고 있는데 이제 계산을 하는 상황이었어요. 계산대 이제 계산할 물품들을 다 올려놨는데, 제가 계산할 물품들이 이제 양이 좀 되니까 이렇게 계산하다가 제가 뭐 이렇게 계산하는 직원분이 저랑 같이 어떤 얘기를 하면서 계산이 잠깐 멈춰진 상태였는데, 그 순간에 뒤에 한 50, 60대 정도 되시는, 60대에서 한 70대 사이에 계신 분이 한 분이 이렇게 자기 계산할 거는 몇 개가 안 되니까 제가 계산하는 중이었는데 새치기를 하려고 그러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계산대 아주머니한테 자기가 이제 계산하려고 하는 몇 안 되는 물품을 계산해 달라고. 저는 이미 계산대에 서 있는 상황인데 그 잠깐 사이에 새치기를 하려고 이렇게 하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약간 기분이 조금 그랬지만 그냥 놔뒀는데, 계산대 아주머니가 아, 여기 지금 계산 먼저 하고 계신 거 안 보이냐고 그러면서 이제 만류하더라고요. 그런데 그 순간에 뭐가 들리냐면 그 옆쪽에 있는 계산대에서 이러는 거예요. 권사님, 그 아이 저희 그거 안 사주셔도 돼요. 권사님 그냥 두세요. 그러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떤 아이, 이제 교회 아이인 것 같아요. 교회 아이의 뭐 아이스크림이나 뭐 이런 걸 사주려고 권사님이 그 마음을 가지고 이렇게 한 건데 다 좋아요. 그런데 그거를 계산대 이미 물품들이 올려놓고 계산을 하고 있는 모습을 분명히 보았을 텐데, 왜냐면 계산대 아직 계산되지 않은 게 계산대에 올려져 있었거든요. 그런데 그 잠깐 사이에 자기 물품 몇 개가 안 돼서 그거를 이렇게, 그러니까 그게요, 저는 한편으로 딱 이 요새 그리스도인을 바라보는 그 모습이 그날도 그냥 비춰진 것 같아서 마음이 좀 씁쓸하더라고요. 그 권사님은 좋은 마음으로 자기 뭐 전도를 하러 나왔든 토요일 날 따로 교회를 보기 위해서 나온 열심 있는 분 아닐 거예요. 그러니까 그 자녀에게 무언가를 사주고 싶어서 그 자녀를 위해서 사준 그 물품 빨리 계산하고 싶은 거예요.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거는 제가 만약에 그리스도인이 아니었다면, 아, 저 교회 믿는 것들, 예수 믿는 것들이라고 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 발생되었던 거죠. 그래서 한편으로는 그 마음은 알겠지만 안타까운 마음을 가지고 그렇게 계산하면서 이렇게 나왔던 기억이 있습니다. 근데 제가 왜 이 이야기를 하냐면, 오늘 그리스도인들은 영문 밖으로 나아가는 자라는 제목이 바로 그 이야기를 담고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 먼저 9절에는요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우리 9절 한 번만 더 같이 읽습니다. 여러 가지 다른 교훈에 끌리지 말라. 마음은 은혜로서 굳게 함이 아름답고 음식으로서 할 것이 아니니 음식으로 말미암아 행한 자는 유익을 얻지 못하였느니라. 아멘. 9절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여러 가지 다른 교훈에 끌리지 마는데 그 대표적인 것이 바로 음식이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그리고 기독교 초기의 영지주의자들이나 이단들은요, 바로 이 음식이나 규례들, 특정한 그 음식법, 규례법을 가지고 그걸 강조하면서 이걸 통해서 구원받는다라고 이야기했다는 겁니다. 그러나 히브리서 기자는요, 분명히 말하기를 구약에서는 구약의 율법은 음식이나 아니면 어떤 정결 예법들을 통하여서 우리의 마음이 정결해질 수 있었지만 그것은 영원한 것이 아니라 잠시 잠깐 정결해졌다가 다시 또 다른 제사를 해야만 하는 불완전한 정결함이었지만, 이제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은 영원한 제사가 우리에게 효력이 있기 때문에 더 이상 그런 음식으로 아니면 어떤 정결법을 가지고 우리가 정결해지는 것이 아니다. 우리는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은혜를 기억하고 그 은혜를 믿을 때 우리는 이미 정결함을 받은 자다라고 이야기하는 것이 바로 9절의 이야기입니다. 그리고 이제 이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로 정결해진 자들은 어떻게 살아야 되냐라고 이야기하는 것이 10절부터 12절의 이야기입니다. 우리 10절부터 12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우리에게 제단이 있는데
제사장법에 거하니라.
이는 죄를 위한 짐승의 피는 대제사장이 가지고 성소에 들어가고 그 육체는 영문 밖에서 불사름이라. 그러므로 예수도 자기 피로써 백성을 거룩하게 하려고 성문 밖에서 고난을 받으셨느니라. 아멘. 오늘 10절부터 12절은 비슷한 단어가 두 개가 나와요. 영문 밖 그리고 성문 밖입니다. 그러면 영문 밖에서는 무슨 일이 일어났냐? 대속죄일의 대제사장들이 구약의 정결법에 따라서 제물의 피를 가지고 성소로 들어가는 거예요. 제사를 한 뒤에 이 제사의 이 제물을 죽인 다음에 이 제물의 피를 가지고 성소에 들어가서 대속죄일의 성소의 기물들에게 피를 뿌려갖고 그것들을 정결하게 했던 것이 바로 대속죄일에 있었던 대제사장의 정결법이었습니다. 그런데 그리고 나서 제물에 남은 육체가 있을 거야, 아니에요? 그럼 그 남은 육체는 무엇하냐? 남은 육체는요, 영문 밖으로 가서 불태워 번제로 불태워 버렸다는 거예요. 그런데 이것을 가지고 이제 이 히브리서 기자는요, 바로 이것을 가지고 예수 그리스도의 육체와 끌고 오는 겁니다. 뭐라고 얘기하냐면요, 예수 그리스도 또한 그곳에서 죽으셨다는 거예요. 어디서 죽으셨냐면 영문 밖에서 죽으셨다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는 실제로 골고다 언덕에서 죽으셨는데 그게 당시 예루살렘 성 안이 아니라 성 밖에 있던 장소였어요. 당연히 십자가 형벌을 하는 그 장소는 성문 안이 아니라 성문 밖이었겠죠. 그런데 성문 밖은 어떤 장소냐면요, 부정한 자들이 사는 곳이었어요. 문둥병자들이나 사는 곳. 그래서 영문 밖에 그 육체에 더러워진 육체를 번제로 드렸던 거예요. 마찬가지로 예수님이 성 안에서 죽으신 게 아니라 성 바깥에서 죽으셨다라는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그러면 성문 밖에서 예수님이 왜 죽으셨냐? 이유가 있다는 거예요. 그게 13절이에요. 우리 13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그런즉 우리도 그의 치욕을 짊어지고 영문 밖으로 그에게 나아가자. 예수 그리스도가 그곳에서 치욕을 당한 이유는 예수님이 결국 구원하려고 하는 대상들이 성문 안에만 있는 것이 아니라 성문 밖에도 있다는 거예요. 성문 밖은 다시 얘기하지만 가장 더러운 자들이 사는 것, 구약의 율법으로 따지면 가장 더러운 문둥병이들이나 사는 곳이 성문 밖이었어요. 성문 밖은 누가 사는 곳이냐면요, 히브리인들, 유대인들, 선택받은 자들이 아니라 선택받지 못한 자, 이방인들이 사는 곳이 바로 성문 밖이었어요. 그런데 예수님이 왜 영문 밖, 성문 밖에서 죽으셨냐? 예수님의 이 죽으심의 십자가의 은혜는 이 유대인들에게만 속한 것이 아니라 바로 이방인들에게조차도 속한 법. 정결함을 얻을 수 있는 자들에게만 속한 것이 아니라 정결함을 얻을 수 없는 이 문둥병자들 같은 자들에게도 속한 것. 그래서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셨을 때 예수님 주변에 누구가 있었어요? 죄인들이 있었다는 거예요. 창기, 세리 이런 죄인들이 예수님 주변에 있었다는 거예요. 그들은 구약의 율법으로는요, 구원받을 자격이 없는 자들이었어요. 근데 예수님은 뭐라고 하냐면 나는 의인을 부르러 온 것이 아니라 저들과 같은 죄인을 부르러 온 자다라고 얘기하셨다는 거예요. 할렐루야. 그리고 예수님의 십자가는요, 히브리인 유대인들을 위한 십자가가 아니라 그들을 포함한 이 세상의 모든 죄인들을 향한 십자가였다는 겁니다. 그러므로 이 사실을 안다면 히브리서 기자는 이야기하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의 그 치욕이 누구를 위한 치욕인지를 분명히 알고 있다면 그걸 아는 우리도 영문 밖으로 나아가 그들을 위해 살아야 된다라는 겁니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그래서 오늘 처음 이야기했던 그 장면이 저에게는요, 날마다 더 씁쓸한 장면이에요. 아, 그리스도인들이 바깥에 있는 자들 앞에서 우리의 실력을, 우리의 믿음을, 우리의 신앙을 증명해 나아가야 되는데 그렇지 못한 모습들을 볼 때마다, 그런 이야기들을 들을 때마다 너무나 많이 더욱 안타까운 거예요. 교회 안에서 잘하면 뭐예요? 교회 안에서 우리끼리 믿음 좋으면 뭐예요? 교회 안에서 우리끼리 하호하면 뭐예요? 결국 세상은요, 여전히 우리를 인정하고 있지 않는다니까요. 예전에는 예수쟁이라고 말하는 그 단어는요, 70년, 80년대에는 저 사람은 진짜야 라고 하는 단어로 쓰여졌잖아요. 그런데 더 이상 예수쟁이라는 단어조차도 쓰여지지 않아요. 왜냐하면 예수님이 우리에게 보이지 않거든요. 그 바깥 사람들이 우리를 향하여 붙여준 예수쟁이라는 별명은요, 아우 저 사람은 말만 하면 예수쟁이야, 아 말만 하면 예수야 예수 라고 이야기하는 그 이유이기도 했지만 진짜 예수님을 닮아 살았던 모습들이 있었기 때문에 70년, 80년대 그리스도인들의 이름 중에 하나가 예수쟁이였다는 거예요. 그런데 오늘날은요, 예수쟁이라는 단어도 잘 쓰이지 않아요. 그냥 우리를 뭐라고 부르냐면 개독교인이라고 부르잖아요. 아우 저 그리스도인 개 같아 개 같아 라고 이야기하잖아요. 왜요? 왜냐면 바깥에서 보이는 우리의 모습이 그 토요일날 봤던 짧은 모습, 단편적인 그 모습 속에 드러나 있기 때문이에요. 교회 안에서 아무리 우리가 하호하면서 서로 사랑하면 뭐예요? 바깥에 우리의 모습은 새치기 하는 모습으로 드러나는데, 공중질서를 누구보다 지키지 않는 모습으로 드러나는데, 너무나 안타까운 모습이 아닐 수 없습니다. 그런데요, 그러므로 우리는요, 더더욱 우리의 실력을 증명해야 하는 자리가 바깥이라는 사실을, 우리 안에 있는 우리끼리가 아니라 바깥이라는 사실을 기억해야 됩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 사실 기억하시죠? 안에서 새는 바가지는요, 바깥에서 새는 거예요. 그러나 안에서 새지 않는 바가지는요, 바깥에 나가서도요, 새지 않는 거예요. 우리가 왜 그렇게 되어버렸냐면요, 안에서도 우리가 거룩한 모습으로 예수님을 닮아 살지 못했기 때문에 당연히 밖에 나가서도 그렇게 살아갈 수가 없는 것입니다. 이 말은 반대로 바꾸면요, 우리가 오늘 교회 안에서의 교제 가운데 거룩함과 정결함으로 사랑으로 무장되어 있다면 우리는요, 바깥에 나가서도 동일한 모습으로 살아낼 수 있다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그러므로 여러분, 우리가 힘써 싸워야 되는 자리는 영문 안뿐만 아니라 영문 밖이라는 것을 기억하고 예수 그리스도의 치욕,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기억하고 그 십자가의 능력을 가지고 우리가 영문 밖에서도 우리의 실력을 증명하는 참 그리스도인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리고 이제 이야기합니다. 우리 14절부터 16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우리가 여기에는 영구한 도성이 없으므로 하나님께 드리자. 이는 그 이름을 증언하는 입술의 열매니라. 오직 선을 행함과 서로 나누어 주기를 잊지 말라. 하나님은 이 같은 제사를 기뻐하시느니라. 아멘. 그러므로 우리는 예수로 말미암아 항상 찬송의 제사를 하나님께 드리자라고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 앞에 제사 드리는 방법은요, 더 이상 율법의 제사는 다 폐하여졌잖아요. 제물을 가지고 올 필요가 없고 제사장이 있을 필요가 없잖아요. 우리가 바로 예수 그리스도가 대제사장이고 우리가 또한 왕 같은 제사장이잖아요. 그럼 우리는요, 언제든지 제사 드릴 수 있는데 그 제사법은요, 뭐냐? 하나님을 기억하는 거예요. 예수님을 사랑하는 거예요. 그분의 십자가를 기억하며 찬양하는 거예요. 할렐루야. 우리는 어디서든 언제든 예배 드릴 수 있거든요. 제사할 수 있거든요. 근데 우리가 드릴 제사는 뭐냐면요, 찬양의 제사인 줄 믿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오늘 이 시간에, 이 새벽에 오는 그 시간에도 우린 제사를 드릴 수 있는 자들이에요. 이곳에서만 예배하는 것이 아니라 오는 그 시간에도요, 찬양하며 예배를 드리며 이 제사에 참여할 수 있는 자들인 줄 믿습니다. 그것이 우리가 드려야 할 첫 번째 예배인 줄, 제사인 줄 믿습니다. 그리고 16절은요, 그 제사가 우리 안에 이루어진다면요, 그러면 우리가 영문 밖에서도 이렇게 행할 수 있다는 거예요. 오직 선을 행함과 서로 나누어 주기. 오직 선을 행함과 서로 나누어 주기. 히브리서 기자는 이것도 제사라고 얘기해요. 하나님은 이 같은 제사를 기뻐하시느니라. 할렐루야. 그러니까 우리가 찬양의 제사로 하나님을 기억하는 자들은요, 그 자들은요, 어떤 제사도 드릴 수 있냐면 선을 행하는 제사, 서로 나누어 주는 제사도 드릴 수 있는 거예요. 기독교인이 왜 영문 밖에서도 무너진 삶을 사느냐? 영문 안에서의 찬양의 제사가 끊어져 버렸기 때문에, 하나님을 기억하는 참된 제사가 끊어져 버렸기 때문에 영문 밖에 선을 행하고 나누어 주는 제사도 함께 행하지 못하는 거예요. 영문 안의 삶과 영문 밖의 삶은요, 연결되어 있는 거라고요. 영문 안에서 우리가 아무리 이렇게 이렇게, 근데 그것 자체가 사실 말이 안 되는 얘기라고요. 우리가 영문 안에서도 하나님 앞에 제사 드리며 참된 예배를 드리고 있다면 그 제사의 실력은요, 영문 밖에서도 선을 행하는 마음과 서로 나누어주는 행동으로 드러나는 거예요. 우리가 영문 안에서 아무리 거룩한 척, 짐짐 막 하나님을 막 경배하는 척해도 우리가 그 예배에 헛된 예배를 드렸다면요, 그게 영문 밖에서의 우리의 행동으로 드러날 수밖에 없는 것이라고요. 그러므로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먼저 드릴 그 제사, 하나님 앞에 날마다 나아가는 찬양의 제사, 우리가 하나님 앞에 예배하는 그 예배, 이 예배가 우리 앞에 진짜 신실한 예배로 하나님 앞에 인정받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리고 그 은혜를 가지고 우리가 영문 밖으로 나아가는 그리스도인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럴 때에만 세상이 우리를 통해 바뀔 수 있을 거예요. 여러분, 우리는요, 세상을 변화시키는 자예요.
그냥 우리는요, 세상에 억눌린 채 살아가는 나약한 그리스도인이 아니라 세상을 바꿀 능력을 가진 자들인 줄 믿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은요, 우리를 부르신 자리가 어디라고 분명하게 얘기하세요. 우리를 부르신 자리는요, 이곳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를 증명하는 세상이에요. 세상. 여러분, 우리 그곳에서 주님을 증명할 수 있는 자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마지막으로 17절 같이 읽습니다. 시작. 너희를 인도하는 자들에게 순종하고 복종하라. 그들로 하여금 즐거움으로 이것을 하게 하고 근심으로 하게 하지 말라. 그렇지 않으면 너희에게 유익이 없느니라. 아멘. 여러분, 17절은 마지막으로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너희를 향한 지도자들을 복종하고 순종해라 라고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같은 사람인데 굳이 담임 목사님이라고, 굳이 장로님이라고, 굳이 우리 리더들이라고, 교회 내 리더십들이라고 복종하고 순종해야 돼? 라는 생각을 할 수 있을 거예요. 근데 왜 복종하고 순종해야 되는지에 대한 이야기가 여기 나와 있습니다. 왜 그들에게 복종하고 순종해야 되냐? 왜냐하면 그들이 어떻게 하냐면, 그들이 자신의 영혼이 아니라 성도들의 영혼을 위하여서 어떻게 하냐면 경성하기를 자신들이 청산할 자들인 것처럼 하느니라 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들의 죄를 위하여 계속 깨어서 기도하는데 자기들의 죄처럼 깨어 기도한다는 거예요. 할렐루야. 우리의 리더들이요, 정말 그렇게 우리 교회 내 리더들이 우리 성도들을 위하여 그렇게 기도하고 있다는 겁니다. 여러분, 저도 지난 이 목요일부터 시작된 연휴 가운데 계속 기도하게 되는 거예요. 뭘 기도하게 되냐면, 우리 성도님들 다 먼 길을 떠났을 텐데 그 먼 길 떠나는 그 길 멀지 않게 하시고 너무 막히지 않게 하시고 돌아오고 올라오는 그 모든 길 가운데 찬양이 함께하는 기쁜 시간들 되게 해달라고, 악한 마귀 틈타지 않게 해달라고, 그 기도가 제 마음에 떠나지 않고 계속 그 기도가 되어지는 거예요. 왜냐하면 하나님이 저에게 맡기신 성도들이기 때문에 그 성도들을 향한 마음이 계속 될 수밖에 없는 것이라고 생각되어지더라고요. 근데 바로 이 일 때문에 그런 이 리더십들을 믿는다면, 그런 리더십들의 수고함을 기억한다면 여러분들은 해야 되는 일이 뭐냐? 그들을 신뢰함으로 순종하고 복종해야 되는 일인 줄 믿습니다. 그럴 때 이 리더십들이 즐거움으로 그 일들을 계속할 수 있는 거예요. 우리는 그 마음을 가지고 리더들이 그렇게 경성하여 깨어있는데, 깨어있어서 마치 나의 죄인 것처럼, 마치 나의 일인 것처럼 간절히 기도하는데, 그런 그들을 향하여 순종하고 복종하지 않고, 그리고 그들을 향하여서 전혀 협조적으로 나오지 않는다? 그러면요, 그들이 하는 그 일들이요, 갈수록 즐거움이 아니라 억지로 하는 일이 되고 자연스럽게 끊어지게 될 수도 있는 거예요.
그러므로 우리는요, 상호작용하는 자들이거든요. 상호 함께 상생하는 자들이거든요. 그러므로 리더십들을 위하여 우리 성도들은요, 그들에게 순종하고 복종해야 할 줄 믿습니다. 그리고 리더십들은요, 계속 끊임없이 그들을 기억하면서 마치 나의 일인 것처럼 깨어서 기도하는 자리에 있어야 될 줄 믿습니다. 그럴 때 서로가요 하는 일들이 즐겁는 거예요. 순종하고 복종하는 일이 즐거워지는 것이고요. 깨어있는 그 일, 그래서 내 일인 것처럼 기도하는 그 일들이 즐거워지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럴 때 서로에게 유익이 있는 그런 교회가 되어질 줄 믿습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두 가지를 기억하기 원합니다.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제사는요, 예수 그리스도를 기억하는 제사입니다. 그 제사를 가지고 우리가 나아가서 실력을 증명해야 될 자리는 바로 우리 영문 밖인 세상인 줄 믿습니다. 그런데 영문 밖에서 세상을, 이 실력을 증명할 수 있는 능력은요, 어디로부터 오냐? 이곳에서의 하나님을 향한 예배, 하나님을 향한 깨어있는 제사로부터 오는 줄 믿습니다. 그럼 우리 먼저 예배의 성공자 되어서 삶의 성공자로 영문 밖으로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또한 우리 교회 위에 세워진 모든 리더십들을 복종하고 순종하길 원합니다. 그리고 리더십들은요, 내가 리더십이라면요, 정말 내 일을 위하여서만 기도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먼저 내게 맡겨진 양떼들을 위하여 깨어서 기도하는 우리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럴 때 서로의 일들이 즐거울 것이고요. 그럴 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더 풍성한 유익들을 은혜 안에 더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그렇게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교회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우리의